아, 이제 혹시라도 이런데 사이드 스텝, 아, 사이드 이 가드를 긁혔을 때, 뭐 이런데 살짝 사포가 있으면 사포로 살짝 문질러 주고, 이렇게 이제 기스, 지금 살짝 제가 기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네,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멀쩡한 거에 기스 좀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런 식으로 긁힐 수 있겠죠? 긁히면 살짝 이렇게 이 상태에서 무광 블랙 스프레이, 요게 이제 무광이잖아요. 무광 블랙 스프레이를 뿌리면 됩니다. 여기 천방 있다. 음, 천방 있어? 요게 백방, 요거는 천방. 근데 뭐 이렇게 천방까지 안 해도 되고, 이렇게 살짝 문질러 주고, 그러면 이렇게 매끄러워져요. 이렇게 매끄러워진 상태로 보면은 이제 칠을 하면 돼요. 자, 이제 보면은 요거 이제 보여줄게요. 요게 이제 한 삼천 원 정도 하는데 무광, 이제 무광 흑색 요걸로 그냥 살짝 뿌려만 주면 됩니다. 요걸로 커버를 살짝 해주고, 이렇게 멀리에서 그러면 요렇게 이제 이거는 무광이니까 아까 그 자리가 커버가 됐죠? 그러니까 이거를 탈거를 하면, 하면 좋은데 굳이 면적이 작으니까 탈거까지는 안 해도 돼요. 자, 요렇게 하면 이제 깔끔해집니다. 이따가 한번 보여줄게요. 오씨, 이거, 어, 이거 안 맞춰지면 어떡하지? 어, 맞춰질 겁니다. 지금 보면은 이렇게 무광이잖아요. 어, 이런 데는 지금 칠을 안 벗겨냈는데 한번 여기도 한번 제가 뿌려볼게요. 어떻게 되는지.
자, 보시는 것처럼 여기랑 여기랑 이제 지금 색을 다른 걸 제가 이제 뿌렸잖아요. 지금은 다른데 이따가 마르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이제 한 오 분 정도 지났어요. 자, 육안으로 보시면 여기 아까 싹 말랐잖아요. 근데 어때요? 같은 색으로 맞춰졌죠? 조금 더 여기가 이제 깨끗한 느낌이긴 한데, 이런 식으로 이제 관리하시면 됩니다. 삼천 원으로 사이드 가드, 어, 여기 뭐 휘어져서 막 부러지지만 않으면 살짝 스크래치 정도는 이렇게 관리하시면 돼요. 그래서, 어, 알리에서 이런 거 사셔가지고 이제 여기 한국에서 사면은 요게 한, 한 뭐 부르는 센터에 부르는 거에 따라 틀린데 뭐 한 십오만 원에서 뭐 이십만 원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한 육만 원대 요거랑 이제 이런 거는, 근데 요거는 컵 홀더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 미러나 사이드 쪽에 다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. 그래야지 이제 빼고 닫기가 이제 빼고 이제 거치하기가 좋으니까. 그래서 사이드 발판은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시면 됩니다. 사이드 가드.